인력을 이렇게 분철을 해서 랜덤으로 나눔해 주신다고 했거든요. 이거 임창균 글씨다. <laughs> 아닌가? 아, 이거 임창균 제 남편이 확실합니다. 아, 이런 거 햄프 줘야 되겠다. 아, 웃겨. 이거 많이 주셨는데 엄청? 에? 거참. 아이고. 제가 당근마켓에서 소소하게 산 것들 보여드릴까요? 짠! 이거 6기 키트인데 6기가 아니지만 가질 수 있잖아요. <laughs> 짠! 이분 5기 때부터 하셨나봐. 근데 왜 그냥 다 파신 건가? 하여튼 이거 어디에다 모아야 될지 몰라서 시그 박스에다가 그냥 다 때려줘. 그리고 제가 그 공카에 나눔 하시는 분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초록색인데 왜 이렇게 나오지? 카메라에. 와, 진짜 초록색인데 이거. 헉? 근데 뭐지? 이거 어떻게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올 수가 있지? 이 앨범도 생겼어요. 대박. 근데 너무 다들 천차신가 봐. 진짜 이거 제 민영이가 대박이거든요. 진짜 미친 것 같아. 이 옆폭 뭐라 하지? 이거 뭐라고 하더라? 진짜 강아지처럼 나왔다. 그리고 이거랑. 감사합니다. 내일 햄프 만나가지고 뭐지? 지연이는 이 사진을 찍고 나는 이 사진을 찍으면 좋겠다. 아, 떨린다. 어떡해, 못 보겠어. 와, 에? 아, 이것은. 와, 대박. 어머. 어. 와, 이? 어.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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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조. 와, 이조 때문에 미치겠다.
우, 예, 와우. 장난 아니죠? 개 잘하죠? 헤헤. 와, 이거 진짜 <laughs> 좋아 좋아. 근데 너무 연예인이다. 이렇게 잘생긴 남자친구 본 적이 없다. 남자친구인 척 하려는 계략이 있었는데 솔직히 친구들 남자친구 중에서 이렇게 잘생긴 남자친구 본 적이 없어요. 이야, 잘생겼다. 너무 잘했죠? 진짜 장난 아니죠. 몬베베 못하는 게 없어. 기현이 잘라볼게요. 쌈박 쌈박 쌈박. 몬베베 좋아 나의 삼박자. 짠. 우와, 진짜 잘한다. 어? 잘생겼다. 이런 미친 짓. 뭐죠? 나 왜 이러는 거야? 미쳤나? 나 진짜 미쳤는데. <laughs> 나 진짜 미쳤나봐. 나 진짜 왜 이러지? 미치겠네. 정말 왜 이럴까요? 너무 힘들은가 봐요. 교수님은 내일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묵혔다가 잘 보관해두겠습니다. 네, 야, 지원아 너무 힘들다. 나의 이 노력을 알아주렴. 내일 네가 받고 좋아했으면 좋겠다. 키키키키키. 엠프야, 창균이 생각 같이 가줘서 고마워. 꾸박.
With my love and intuition, you never have to say goodbye. 어제는 맘이 급해서 네가 너무 예뻐서 너의 이름도 몰랐어. 중요하질 않아서 느낌이 좀 이상했어. 눈이 마주칠 땐 정말 내 것 같았어.
창균아, 생일 축하한다.
이거 진짜.
아, 진짜 예쁘다.
이 인형 진짜 너무 탐났는데.
안녕하세요.
눈을 보면 안 됐어. 끝내 못할 몇 마디를 머금은 채로.
키갈 다 할 수 있습니다.
빨리
이거 말고 지하철 키갈녀. 진짜 완벽하게 생긴 creature들이 있을 수가 있죠? 딱따구리 같아요. 햄딱구리. 개웃겨.
행복하네요.
뭐?
난 드디어 들어와 보는구나.
어머 어머. 와 미쳤다.
어머, oh my god.
아, 어머 어머 이거 어머. 너무 예쁘다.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려왔는지.
아 플레이.
어.
어.
이거 너무 이쁜데?
진짜. 이거 뭐임?
짜가라 짜가라 짜가라.
Money, I got a passport, my teeth. 주머니에 흘러넘치는 씨, no or D. 난 언제나 깔끔하게 바뀌는 나의 feet.
우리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이제.
야, 많이 늘었어. 우리 진짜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다.
내 심장이 아파 부르는 숨이 너무 가파. 야, 이제 귀엽게.
응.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Let me say hey, ho, and you say hey, yo, everybody hey, yo. 걱정 다 떨쳐내고 질러봐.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한다, 창균아. 나는 나만도 향기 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야.
지금 근데 feel 받았어.
Feel 받아 지금? 큰일 났네.
너무 재밌지
한 시간 더 추가해야 돼. 내 건데.
품위 있는 황금빛 마이의 예언도.
뭔데?
아, 사랑해. 아, 씨, 미친. 잠깐만. 와, 아니 진짜.
또 보자. 싫으면 피해 실한가요? 아니 여기 더 들어가야 돼.
더 들어가야 돼.
가져야 되나? 싫으면 피해.
다섯 번째 보는 거임.
야, 웃는 거 봤어? 여기 IM이라서 가만히 있는 거지. 싫으면 피해. 나는 이미 돌진하고 나왔어. 저 입술에.
김 많이 있어서 김 먹어도 돼.
응, 김 싸 먹어야지.
난 참기름 많이 좋아해서.
Thank you.
깨도 좋아해서.
제대로 먹네.
아, 나 좋아해. 깨랑 참기름 좋아해.
응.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다 오네.
Drop that.
뭘 drop하는데? 어떻게 rotate 하는데 좀 가르쳐줄래?
잠깐 읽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1번의 문제 첫 번째 보기는 보기 그냥 쭈르륵 읽어드릴게요. 1월 15일, 1월 20일, 1월 26일, 11월 3일, 11월 22일.